그리고 나서 조금 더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왜냐면 한번 먹으면 좀 많이 먹게 돼요. 이 소스를 쓰면은 회를 진짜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. 이게 뭐냐면 바로 와! 안녕하세요, 입질의 추억입니다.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구매할 수 있는, 그러면서도 최근에 가격이 많이 뛰었죠. 바로 광어회에 대한 티엠아이입니다. 지금 보시는 광어회는 크게 두 가지 스타일 제가 구매를 해왔어요. 첫 번째는 보통 이마트나 요건 롯데마트에서 구매한 건데, 야, 삼만 이천팔백 원. 그람수는 정확히 써져 있지 않네요. 광어가 이렇게 비쌌던가요? 광어가 폭등하기 전에는 이 정도가 한 만 팔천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거의 두 배 가까이 뛰었어요. 요거는 이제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구매한 필렛입니다. 요건 그람수가 육백칠십사 그램에 가격은 사만 천육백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. 백 그램당 가격이 육천백팔십 원입니다. 장단점이 명확합니다. 자, 이 같은 경우는 뭐 광어회뿐만 아니라 모둠의 구성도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 골라 먹을 수 있고 포장지만 벗겨서 먹을 수 있다는 간편함이 있죠. 그리고 소스가 들어있고. 자, 문제는 요 광어 필렛 들어있는 중량 대비 가성비가 좋고, 그런데 직접 썰어 드셔야 한다는 거. 그리고 또 하나가 기본적인 소스가 들어있지 않아서 요거는 조금 번거로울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회를 좀 평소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저마다 좋아하는 와사비나 초장 정도는 가지고 있을 거잖아요. 그랬을 때 요거를 구매하면 좋을 것 같고, 한 세네 명에서 저렴하게 배를 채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것만큼 좋은 건 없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결정적인 차이점, 회를 사놓고 당장 먹을 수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. 어디 놀러 가야 한다고 했을 때 이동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. 그랬을 때 썰어진 회는 면이 다 공기에 노출이 되고 있어서요, 쉽게 물러집니다. 과숙성이 될 염려가 있어요. 놀러 간 그 관광지에 마트가 있다면 현지에서 직접 사셔 드시는 게 더 좋긴 하겠지만, 그러지 못한 경우에는 사가야 되잖아요. 그랬을 때는 확실히 필렛이 더 유리합니다. 왜냐하면 얘는 덩어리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섯 시간, 일곱 시간 정도가 지난다 하더라도 아이스박스에 잘만 냉기가 이게 들어가 있다면 광어가 살이 그렇게 크게 물러지지가 않고 오히려 더 쫀득쫀득한 탄력감에 차진 식감, 그리고 감칠맛이 올라서 더 좋거든요. 광어 필렛뿐 아니라 마트에서 구매할 때 일단 보셔야 될 게 그 포장일이 있어요. 회는 가공일이 곧 포장일이라는 거 아시죠? 여기 보면 지금 아홉 시 삼십일 분 돼 있잖아요. 보통 열 시에 문을 연다고 치면 한 삼십 분 전에 다 만들어 가지고 포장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오전장 보시는 분들은 그냥 사시면 되는데, 만약에 이제 직장인이고 퇴근하고 나서 사야 된다 그랬을 경우에는 요 포장된 시간을 잘 확인해서 최대한 늦게 만들어진 것을 고르시는 걸 권합니다. 이렇게 썰어진 광어는 사면은 최대한 빨리 드시는 게 좋아요. 가급적이면 당일 안에 드시는 게 좋고, 필렛 같은 경우는 사십팔 시간까지도 횟감으로 이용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어요. 대신에 그때는 조금 물러지는 걸 감안해야 되고, 오히려 그때는 이제 감칠맛이 최대치로 올라서 좀 널쩍하게 썰은 다음에 초밥으로 이용해도 가장 좋은 형태가 되는 거죠. 이 녀석이 지금 몇 그램인지 한번 궁금한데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.
이백사십이. 와, 백 그램당 만 삼천육백구 원입니다. 뭡니까 이거 도대체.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무리 광어가 폭등했다 하더라도 마트에서 대량으로 소싱해 올 텐데 투뿔 한우값에 파네 이거. 지금 얘가 백 그램당 육천백팔십 원이니까 두 배가 넘어갑니다, 가격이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조금은 수고스럽고 또 소스를 준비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다 하더라도요, 이렇게 필레 형태로 사면은 확실히 가성비를 챙길 수가 있고, 또 같은 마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썰어진 광어에도 양이 제법 되더라고요. 그래도 얘가 십오 퍼센트 정도 더 가성비를 챙길 수 있다는 점. 요걸 한번 제가 썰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, 보니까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광어를 쓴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여기 보니까 한 마리가 다 들어간 게 아닌 것 같아요. 양을 맞추다 보니까 보통 육백 그램, 칠백 그램 내외로 맞추거든요. 이게 이제 등 쪽이죠. 광어는 구조를 보면은 넓적하잖아요. 눈알이 붙어있는 등 쪽 면을 유안부라고 하고, 이제 눈이 없는 배면을 무안부라고 하는데, 사실 이 등 쪽과 배 쪽의 맛 차이는 크게 나지는 않아요. 블라인드를 했을 때 이게 잘 모릅니다. 우리가 보통 뱃살이라고 알고 있는 것은 내장을 감싼 내장막에 있는 그 살을 말하는데, 광어 같은 경우는 그 부위가 굉장히 작아요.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뱃살은 그냥 밑면을 얘기합니다. 자, 그랬을 때 얘가 혈압육이 살짝 살짝 엷은 갈색으로 되어 있는 게 등살이고, <laughs> 지금 웃긴 게 얘도 지금 등살인데 짝짝이에요. 다른 광어입니다. 광어 같은 게 공산품이 아니다 보니까 일 점 오 킬로그램, 일 점 칠 킬로그램 내외로 이렇게 약간씩 차이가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크게도 차이가 나요. 서로 다른 광어의 등살을 이렇게 섞었었고, 이 껍질을 벗겼을 때 흰 껍질막에 붙어 나오는 게 밑면입니다. 그랬을 때 얘랑 얘랑이 한 짝인 것 같아요. 확실히 얘는 큰 것 같은데 클수록 혈합육 색깔이 좀 진해요. 그 다음에 지느러미, 요거는 밑면에 있는 배 쪽에 있는 이제 지느러미죠. 이건 등 쪽에 있는 지느러미, 약간 흑색을 띠죠. 삼분의 이 마리 아니면 사분의 삼 마리 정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, 그러면 이거를 이제 손질을 해볼 텐데, 야외 캠핑 갔을 때나 가정에서 할 때 이런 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 별로 없을 거예요. 가끔 댓글에 칼을 좀 추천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제가 설명을 하자면은, 저 칼에 대한 브랜드는 잘 모릅니다. 노량진 수산시장도 그렇지만은 뭐 청계천 이런 데 가면 칼집이 있잖아요. 그런 데 가셔가지고 내가 이제 쓸 용도를 말하고 추천 좀 해달라고 하세요. 가격대가 대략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오만 원짜리 정도 쓰거든요. 요건 이제 대바입니다. 큰 생선을 재단할 때 쓰는 그런 칼이에요. 뭐 대가리를 탁 내려쳐가지고 자르거나 뼈를 내리치는 용도. 작은 생선을 다듬을 때는 요거 굳이 필요 없습니다. 이제 보통 포 뜰 때 시장에서는 이제 오로시용 칼이라 그러는데, 요거는 조금 중형? 좀 큰 사이즈긴 해요. 포 뜨는 데는 여기 좋습니다. 그리고 써는 것도 동시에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야나기 보초라고 하는 긴 칼, 회를 써는 마지막에 이제 써는 칼인데, 단칼에 이제 끊어야 되기 때문에 회의 어떤 두께나 면적에 따라서 요 칼 길이가 이제 다릅니다. 그래서 긴 것도 있고요, 뭐 짧은 것도 좀 있습니다. 근데 보통 우럭 광어 썰 때는 요걸로 충분하죠. 방어라든지 뭐 삼치 대형 어류를 쓸 때는 여기 좀 필요할 수도 있겠죠. 하나만 딱 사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포뜨기용 칼 있죠. 요거 하나만 있으면 이걸로 뼈를 내리치거나 뭐 대가리를 자르는 건 좀 어렵지만 포 뜨고 썰고 하는 데는 요걸로 좀 쓰면 되지 않을까. 자, 그러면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회칼을 일일이 갖고 계신 분들이 아마 없겠죠. 그래서 그냥 집에 있는 식칼로 한번 썰어보겠습니다. 저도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가장 쉬운 게 직각썰기입니다. 내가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네. 왜냐면 <laughs> 이게 사실 제 채널이 횟집이나 실무자분들 많이 보실 텐데 보면서 웃겠어. 사실 저는 실무자가 아니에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감히 함부로 잘못 알려드리면은 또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지금 긴장이 되고 있는데, 그래도 회를 안 썰어본 분들보다 제가 조금 나을 테니까 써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자면, 혈합육이 있는 쪽을 위로 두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두께는 탄력을 보고 결정하는데, 너무 얇게 썰기에는 얘가 좀 숙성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적당한 두께로 그냥 취향에 맞게 하면 됩니다. 두께는 한 번에 딱 썰고 옆으로 딱 이렇게 놓죠. 이렇게 다 썬 다음에 시소가 좋은데 일일이 이제 구매할 수 없으니까 깻잎 같은 거 있죠. 이런 거를 여기 밑둥만 이렇게 잘라요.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썰었다 치고 또 한 줄 또 올리고, 수산시장 방식으로. 조금 이제 멋스럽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한 세 점에서 네 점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올려도 돼요. 이렇게 여기 또 올리고 그다음에 와사비 올리면은 그렇게 하면 돼요. 그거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뉘어 쓰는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, 아까는 이제 혈합육이 위로 가게 뒀잖아요. 반대로 뒤집습니다. 그리고 이 꼬리 쪽부터 썼는데 수분은 다 제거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굳이 안 말아도 될 것 같아요. 이 자투리는 빼고요. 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게 약간 쭉 당겨요. 당긴 다음에 칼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은 약간 세워가지고 끝까지 다 끊어내세요. 그러면은 회 모양이 이뻐요. 여기 혈합육 부분이 이렇게 넓게 나오거든요. 그냥 썰어 볼게요. 이렇게 썬 거랑 여기 혈합육이 보이는 면적이 다르죠. 네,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어요. 제 생각에는 이렇게 넓게 해서 면적이 넓어지죠. 이렇게 조금 더 넓게 하면은 초밥용으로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쭉 당긴 다음에 세워서 이렇게 끊어내는 거죠. 자, 그럼 이렇게 나오죠. 쭉 식칼이라서 좀 쉽진 않지만 이런 거는 이제 뭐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썰면 되는데, 약간 이제 시각적인 효과를 주고 싶다. 이게 또 질길 수 있거든요. 이쪽이 칼 집어내는 거죠. 이렇게 한 입 크기로.
이렇게 하나 딱 올려주고 이렇게 딱. 이거 지금 제가 절반도 안 샀거든요. 그 양이 상당히 푸짐해요. 이백칠십 그램이. 일 인분당 보통 한 백오십 그램에서 백팔십 그램 잡는데 회로 배불리 드시려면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 잡는다 치더라도 최대한 네 분 정도까지 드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에피타이저로만 드실 것 같으면 한 다섯 분에서 드실 수도 있고. 자, 이렇게 해서 준비한 광어회 한 접시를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? 오늘 제가 준비한 간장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간장도 좀 여러 타입이 있는데요. 오늘은 이제 흰살 생선이니까 이 녀석은 이제 한국에서 구하기 힘드니까 이거 빼고 니비시 간장이랑 치안 정도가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이게 점성이 높고 약간 끈적하면서 단맛이 좀 있어요. 이런 것들이 흰살 생선에 올리고, 그 다음에 약간 산미가 있는, 그리고 약간 묽은 것들 있죠. 그런 것들은 요 두 가지인데 참치 같은 붉은 살 생선, 기름기 많은 생선에 올립니다. 자세한 내용은 요 상단에 링크 따라가시면 요 회간장 리뷰 제가 싹 다 해놨거든요. 그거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니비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초고추장. 만약에 이제 특별한 날에 뭐 접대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깨 한번 이렇게 요거 해주고 안 해주고 차이가 약간 있잖아요, 비주얼상. 광어회 또 먹으려면 여기 쌈채소, 편마늘이랑 송송 썬 고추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쌈장이 필요하죠.
올리고 간마늘을 조금 섞어줄게요. 매운 고추, 참기름, 깨.
자, 이러면 이제 다 된 줄 아시죠? 하나가 남았어요. 이게 오늘의 사실은 하이라이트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소금에도 찍어 먹고 뭐 간장에 찍어 먹고 하다가 약간 물린다 싶으면은 초장에 찍어 먹고 쌈 싸 먹고 하잖아요. 그리고 나서 조금 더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왜냐면 한번 먹으면 좀 많이 먹게 돼요. 치킨 한창 먹다가 느끼하면 콜라 쫙 들이키면 더 들어가잖아요. 이 소스를 쓰면은 회를 진짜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올리브유 소스입니다. 좀 비싼 걸 쓰는 게 좋을 거예요. 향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예, 좀 많이. 이건 암염입니다. 핑크 솔트. 상큼하게 살짝만, 이 정도만. 이야, 카르파초 그 소스랑 똑같아요. 이것도 음, 적당히 숙성이 돼서 쫄깃쫄깃 약간 으드득 으드득 씹히는 요 질감이 되게 좋아요. 층져 있는 이 패턴. 이게 이가 들어갈 때마다 뜩뜩뜩뜩뜩뜩 끊기는 느낌. 한 방에 이가 쓱 들어가면 너무 재미없거든, 식감이, 식감이. 와, 지느러미 보세요. 기름질 때는 와사비 조금 더 많이 넣어도 돼요. 안 매워요. 기름기가 상쇄를 해줍니다. 와, 이거 비주얼은 진짜 비계인데.
어우, 약간 물컹물컹. 근데 또 심지가 또 있어갖고 사과사과 마냥 느끼하진 않네. 그래도 약간 담백한 기름기가. 광어가 참 이렇게 유난히 맛있지. 사람 심리가 참 웃긴 게 괜히 또 귀하고 비싸지면 또 맛있게 느껴져요. 평소에는 겉들도 보지 않았던 광어회인데 오늘따라 유난히 맛있네요. 초장 한번 찍어 먹어야죠. 음, Good! 고추 한번 딱 씹어주고 턱 쏘면서 매운맛이 이제 혓바닥을 이제 약간 마비시켜요. 이때부터 미각이 초심을 잃었어. <laughs> 그래서 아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이제 쌈 딱 들어가고 세 점을 그냥 다 올리고 마늘, 고추 하나 더 한 쌈 하시죠. 음, 맛있어. 피디님 죄송한데 한잔 해도 돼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오늘 정보성 컨텐츠인데 아 이거 <laughs> 안 들어갈 수가 없네요, 술이. 가볍게 백세 땡으로 한잔 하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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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니? 너무 좋다. 이럴 때 있잖아요. 아까 제가 만든 거 이게 기가 막힙니다. 어떻게 먹냐면 저 이렇게 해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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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 이렇게 먹는 거 그냥 이렇게 섞어 가지고 푹 담갔다가 이렇게 빼는 거죠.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진짜 깔끔하고 올리브 향이 몸이 건조할 뻔했던 광어회에 생명을 그냥 빡 주네요. 와, 근데 먹어보니까 소금 간을 조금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지중해식 카르파초가 되는 거죠. 그쵸? 음, 훨씬 좋아졌어요. 이게 간이 좀 되니까. 그리고 이게 계속 먹으면 먹을수록 좀 덜 물려요. 이렇게 먹는 게 좀 많이 먹게 돼요, 회를. 아, 만족스럽다. 자, 이렇게 해서요, 간단하게 대형마트에서 구매한 광어 필렛 맛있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, 자, 중요한 건 이제 이렇게 먹다 보면 자투리살 있잖아요. 이렇게 약간 못생긴 것들, 이런 것들은 최대 삼 일까지입니다. 이때까지 활용할 수가 있는데, 뭐 회덮밥, 회냉면, 광어전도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여러분 만약 집이 됐든 뭐 야외가 됐든 간에 이런 광어회를 좀 푸짐하게 드실 때 같이 곁들이면 또 좋은 그런 해산물이 있잖아요. 대표적으로 성게알, 뭐 인터넷에서 수입산이든 중국산이든 많이 파니까 올려 드시면 굉장히 맛있고, 고노와다 있죠. 해삼 창자 젓갈, 그것도 한 통 준비해 가시면 노른자만 딱 깨가지고 이렇게 무쳐서 먹으면 그것도 맛있고, 그리고 또 하나가 안키모라고 있습니다. 일식집에서 나오는 그 아기 간 찐 건데, 그런 거 사다가 소스로 이렇게 올려서 드시면 고급 일식집 느낌도 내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광어회 많이 고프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